오늘 옷차림에 신경을 쓰셔야겠는데요. 다시 초여름 같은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높겠고요. 또 대구의 한낮 기온 무려 이십팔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이번 주말엔 볕이 강해서 기온이 더 크게 오릅니다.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 오늘보다 일 도 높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 일요일은 무려 이십구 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주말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강원 영서 지역의 경우에는 내일 오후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점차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제주 산간 지역과 강원 산간 또 영동을 중심으로 건조경보가 발효 중이고요. 실효 습도가 삼십오 퍼센트 아래로 뚝 떨어져 있습니다. 화재 사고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 되겠지만 부산과 울산, 대구 지역의 경우에는 미세먼지 농도 종일 나쁨 수준 되겠습니다. 오늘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어제 시각보다 조금 낮 원주 구 점 칠 도, 전주 구 점 일 도, 부산은 십칠 점 일 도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서 춘천과 청주, 대구 이십팔 도, 대전과 광주 이십칠 도, 강릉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일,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